안녕, 바비언니에요. 베이스 젤을 꼼꼼하게 도포해줍니다. 자, 나머지 손톱에도 베이스 젤로 빠르게 진행할게요. 이번에는 베이스 젤로 프렌치 라인 영역을 만들어줄게요. 글리터도 준비했고요. 이런 식으로 찍어주면 글리터가 베이스 젤이 발라진 부분에만 턱 하고 묻어주니까 너무 쉽죠? 손톱이나 손등을 톡톡 두드려 잔여 글리터를 털어내고 서있는 글리터를 눕혀줄게요.
저는 빈틈없이 glitter가 올라가길 원해서 가큐어 살짝 한번 하고 베이스 젤을 살짝 한번 더 묻혀주고 glitter 한번 더 찍어줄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curing 1분 들어가줍니다. Top gel로 꼼꼼하게 전체 고정 한번 하고 진행할게요. 마찬가지로 curing 1분. Parts를 단단하게 고정해줄 clear gel도 준비했고요. 크리스탈 회전 parts를 올려줄 건데 젤의 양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젤이 오버돼서 넘치면 parts가 회전하지 못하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적은 양으로 접착하면 아까운 parts가 쉽게 떨어져 나가겠죠. 아주 조금의 센스와 경험치가 은근히 필요합니다. 자, curing 1분 들어갈게요. 제가 사용한 만큼의 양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잘 들어가죠? 요런 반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불가리였나? 자, top gel로 parts 부분도 감쌀 겸 전체 도포 한 번 더 할게요. Curing 1분 들어가고요.
이제 같은 방법이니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4배속 고고고! 자, 완성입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죠? 사실 이 아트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만든 아트가 아니라 외출 전에 제 손에 네일을 하려고 하다가 어차피 하는 거 카메라 켜고 해볼까? 하고 카메라만 켰었어요. 근데 정말 쉽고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쉽고 빠르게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